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볼 게임은 울티메이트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타워 디펜스 게임류에 속하고요. 그러니까 올타디, 올스타 타워 디펜스나 아니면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랑 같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것저것 설치해가지고 몰려들어오는 적들을 막는 그런 게임인데 무려 10,000명이 넘는 사람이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코드를 싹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코드가 있는 것 같아요. 다 같이 받아보도록 하지요. 갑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거의 3,000명이 하던 게 10,000명 가까이 지금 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해보기 전에 코드는 받아야겠죠. 여기 짹짹이 누르시고 코드 갑니다. 딸려. 그레이비 같은 경우는 그레이비 캣맨이라는 거를 받게 됩니다. 인벤토리 보면은 오, 받았네. 빨간색이네. 유튜버네. <laughs> 유튜버인가봐요. 오케이. 자, 이런 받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체크를 하면은 못 팔게 돼 있네. 와, 이건 되게 좋다. 이거 올스타에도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런 거 하나 받았고요. 토후. 자, 토후 받았습니다. 토후 같은 경우도 토후 캐릭터를 또 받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토후 캐릭터. 아, 능력치는 근소한 차이가 있네요. 요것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베테로 요것도 유튜버 코드인 것 같습니다. 네, 베테로라는 유튜버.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눠주는 애들이 있네. 이거 좋다. 이네마존 라는 캐릭터 줬을 거고요. 자, VYAR 이것도 유튜버 코드. 블루아이오, 자, 이것도 유튜버 코드입니다. 서브투 플래닛 밀러, 이것도 유튜버 코드. 유튜버 코드 장난 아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루소, 이제 루소라는 유튜버 거죠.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 해서 얘도 뭔가 이렇게 줬어요. 크리스마스 스파이더맨. <laughs> 크리스마스 스파이더맨 줬습니다. 이거 지금 다 유튜버 코드야. 와, 장난 아니네. 이런 거 막 주네요. 차이가 조금씩 있네. 조금씩 이렇게. 자, 요런 유닛들 갖고 있다가 쓰면 되겠네요. 처음에는. 이것도 유튜버 코드죠. 이것도 유튜버 코드. 자, 500만 명 visit. 50골드. 10,000개 좋아요. 10K likes. 자, 이거 500골드. 크, 좋다 좋다. MAJA 75골드. 15K likes. 자, 500골드 또 받았고요. 업데이트 4 150골드 받았고요. 2천만 방문 20M visits 50골드 또 받았고, 스노우 RBX, 스노우 RBX라는 것도 받았네요. 이것도 무료겠지? 20K likes. 자, 200개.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메 1000개. 크, 대박. 1000개 줬어요. 25K likes. 오, 2500개. 대박. 너무 좋아. 사랑해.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나온 코드 싹 다 받았더니 받았더니 인벤토리에 5400 골드와 함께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 또는 이벤트 유닛들을 받게 됐습니다. 초반에는 이런 것들 가지고 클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새 타워 디펜스류가 인기가 많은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에 이렇게 코드 먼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또 플레이 해보고 초보자 가이드 같은 거로 찾아오고요. 또 유닛 리뷰 같은 것들도 또 차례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VIP 이런 것도 제가 흑우짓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요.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울티메이트 타워 디펜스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코드부터 싹 받았습니다. 인밤.